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 쓴 것이 있도다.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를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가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탄 것 같더라. 창조의 근본이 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무학산 봉수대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오니 저희 기도 흠향하여 주시옵고 있어야 될 것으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새하늘 새 땅 민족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. 오늘 밤에도 지켜 보존하여 주시옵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약속의 목자에게 육적으로 강건하심 다하여 주시옵고 올 한해 표와 같이 바벨론 심판 승리의 해를 명하여 주시니 감사드리며 내 백성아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그 말씀 속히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계시록 19장에서 영육 혼인잔치와 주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는 그 말씀 속히 응하게 하시어서 계시록 20장에서 첫째 부활과 21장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천년만년 아비양론을 부르면서 경배드리며 지구촌 민족들이 어우러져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거민들에게 흰무리가 창조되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총회 성전 본부 건축을 명하여 주시니 그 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리며 아버지 하나님께 충과 효를 다하는 자녀의 도리 다할 수 있도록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서 너희 나라에 참 하나님이 계시구나는 그 말씀 속히 응하게 하여 주시옵고 해래 조선 보무국이라 현자천하 조선대라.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모든 역사 가운데 발걸음 인도하셔서 기도 동산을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지금 이 순간에도 관악산과 북한산과 저 제주 한라산과 통일교와 대순진리회에서 기도드리고 있는 우리 형제들이 있사오니 그들도 동일한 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우리 아버지 하는 말씀과 같이 기도 동산으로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사망에서 생명을 옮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